이번 폭우로 그 자동차 침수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어, 대부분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자차 담보 특약과 단독 사고 특약에 가입이 되었는지 꼭 확인을 해 보셔야 합니다. 만약에 가입된 사람이라고 하면은 보험료 할증 없이 태풍, 홍수 등에 의한 침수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침수 차량에 대한 보상이 가능한 유형으로는 주차장 주차 중에 침수 사고를 당한 경우라든지 또 태풍, 홍수 등으로 차량이 파손된 경우, 그리고 홍수 지역을 지나던 중에 물에 휩쓸려 차량이 파손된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에 자차 담보와 단독 사고에 가입을 해도 보상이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창문이나 썬루프 등이 열려 있어서 침수되었다면 자연재해 침수를 볼 수 없어서 보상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또한 폭우 예보를 했음에도 위험지역에 주차를 하거나 차를 운행했다고 하면은 고의적인 사고로 판단되어 보상받을 수 없습니다. 이 밖에도 불법 주정차 구역에 주차해서 사고를 당했다고 하면은 일부 과실금을 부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차량 내부와 트렁크에 둔 물건이 침수되거나 분실되어도 이것은 보상받을 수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상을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보험 사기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보험금을 타낼 목적으로 상습 침수 지역의 차량을 일정 기간 주차해 두었거나 침수된 도로에 차량을 버리는 행위 등이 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이번 폭우로 침수된 차량이 중고차에 쏟아질 수 있다는 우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보험개발원이 운영하고 있는 카히스토리 홈페이지에서 차량 번호를 입력해서 침수 여부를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선 보험사가 침수 사고 피해를 신고했던 차량만 조회되기 때문에 보험 처리를 하지 않고 내놓은 차량의 침수 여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 전에 에어컨을 작동시켜서 악취 여부를 확인하고 안전벨트를 끝까지 당겨서 진흙 자국이 있는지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폭우로 피해를 입은 집이나 상가, 공장 등의 재산상 보상은 정책성 보험 상품에 가입해야 보상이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풍수해 보험입니다. 특정 지역의 기상특보, 주의보, 경보 또는 지진 속보가 발표된 후에 태풍, 호우, 홍수, 강풍, 풍랑, 해일, 대설, 지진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